즐기면서 성장하는 헤르메스 유소년 축구센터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다섯 시 팔 세 정규반 수업을 스케치해보겠습니다. 영상이 조금 어설퍼도 양해 부탁드리며 조금씩 발전하는 영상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머리 넣어야 돼? 아, 뭐 브라자 차는 것 같아. 야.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카메라맨. 어우, 야, 이거 브라자 차는 거야. 자, 여기까지 앉으세요. 아, 느낌 이상하다. 어, 공 가져가요. 이상해, 이거 느낌이. 네. 어, 이거 이상해, 느낌이. 저기 볼 놔두고 일어납시다. 골대 앞에 한 줄로. 괜찮아? 어, 그래, 괜찮아? 어. 음, 자, 자, 쏘세요. 공 다 쏘세요. 어떻게? 그냥 치는 거래. 자, 두 바퀴 장난치면은 오늘 경기가 없습니다. 두 바퀴, 천천히. 어. 네. 가볍게. 어, 팔 돌리면서. 그렇지, 팔 돌려야 돼. 팔 풀어줘야 돼. 좋아요, 좋아. 장난은 치지 말고. 야, 느낌, 이상, 느낌 이상해요, 이거. 브라자 차는 것 같아, 브라자. 어. 간발이 쳤다. 간발이. 이게 안 올라가죠. 자, 볼 가지고 안 주세요. 네, 아까 순서대로. 주머니 손 빼고 태인이. 자, 발바닥 찍기 한 바퀴. 준비. 아이고. 그렇지. 조금씩 앞으로 가야 돼. 그렇지. 정우 go. 동민이 뭐야? 태인이 go. 좋아. 태인이 오늘 하다가 힘들면 얘기해야 돼. 어. Go, 정우. 그 뭐야? Go. 정준이. 넌 왜? 안 보겠어? 자, 공, 공 밟다가, 어, 일어나봐. 천천히 일어나야 돼. 어. 어. 좀 쉬어도 되는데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열심히 하시잖아. 오, 좋은데. 한이가 가서 시작하세요. 태인이, 와, 진짜 많이 늘었어. 정도. 정도 지금 뭐야? 기다려. 장태봉. 서장팔. 너 이름 너는 외국인. 한이네노메농. 너 한이네노메농. 메롱 좋아했어. 정말 좋아. 어. 자, 인사이드 터치. 준비. Go. 그렇지. 자세 낮추고. 좀 이따가 알려줄게. Go. 그렇지. 태인이 딱 서 있고. 태인이 go. 그렇지, 그렇지. 좋아. 응. 지금 다 좋아졌어. 정우 go. 어, 정우 자세 너무 좋아. 좋아, 정우. 서정우. 너무 좋아요. 정규. 정규철. 서정균. 장태봉.
이름이 몇 개야, 저. 정규식도 있고. <laughs> 정규직. 자, 오케이. 자, 오, 따뜻하겠다. 자, 너는 이름 오늘부터 한여름멜롱. 오케이. 외국인 러시아 사람이야.
이렇게 말 안 하면
어. 너는 조엘린통. 너는 장태칠.
전 일반 이름 불러주세요. 아, 싫어요.
서정균.
저는 저는 그냥 일반 이름 불러주세요.
정상수. 오케이. 리프팅 한 번 쉬다. 이러면 알겠어. 건우. 발등 피고, 발등 피고. 어, 건우도 발등 쭉 피고. 그렇지. 정우도 발등 쭉 피고. 이태만. 이태만. 어, 어, 괜찮아. 나 김일동. 그렇지. 그렇지. 발등 쭉 피고, 쭉 피고, 아, 쭉 피고. 발등 쭉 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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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 발끝이 올라가면 안 돼. 리프팅 하면서. 그렇지. 그냥 차라리 그렇게 손가락 올리는 게 나아. 장태웅, 빨리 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어. 형아 미안해 해야지. 어. 뭐야, 정승만. 자, 오늘 드리블 훈련할 건데, 하면서 들어야 돼. 드리블 훈련할 건데 하면서 이따가 게임도 하나 할 겁니다. 드리블 게임. 괜찮아. 너 실력 많이 늘었어. 희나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열심히. 너 뭐해? 이거 담아야겠다, 여기다. 아, 진짜. 맞다, 맞다. <laughs> 자, 이 분. 이 분 남았습니다. 네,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그렇지. 집중해서 정직하게 차야 됩니다. 오, 좋아. 많이 늘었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빠져? 어, 깜짝이야. 좋아. 오, 오, 저거는 힘센데. 응, 그냥 해도 될 것 같아. 아, 아니야, 나도 리프팅 사, 리프팅. 응? 오, 진짜? 내가 가져가야겠다. 어제 왔어, 어제. 일 분! 오늘 일로 와봐. 선물 줄게. 어, 이거 해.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공 정리. 저기, 물 한번 마시고 오세요. 어? 최대수가 누구야? 최시 그게 뭐? 최시 그러니까 그게 어, 어, 어 뭐가? 최시 뭐? 최시 뭐? 최대수 쳐보라고? 야, 뭐 깨졌다. <laughs> 뭐, 뭐 날아갔는데? 어, 그거 날아갔, 팔찌 날아갔나? 아예 큰일 났다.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해. 자, 벽으로 와서.
앉으세요. 벽이 벽이요. 규현아, 공 만지지 말고. 가서 만지지 말고 앉으라고. 뭘 괜찮아. 승만이 가서 앉으세요. 어, 자, 우리 배운 적이 있을 겁니다. 복습 단계. 복습에다가 이제 더 이걸 잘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그걸로 우리 릴레이 경기를 할 겁니다. 누가 더 빨리 잘하나? 자, 우리 인사이드 컷 배운 사람 손. 다 배웠지? 태인이 배웠잖아. 어, 그러면은 인사이드 했으면 또 뭐 배웠지? 그렇지, 아웃사이드 배웠지? 오늘은 발바닥까지 할 겁니다. 예, 발바닥 턴. 어, 규현아, 규현아, 볼 줘봐. 그렇지. 자, 우리 여기 세 명, 세 명 서 있을 건데, 골대 외선할게. 어? 어, 그렇지. 가운데까지 가서 인사이드 컷, 돌아서 여기서 인사이드 컷 하고 돌아올 거야. 돌아서 가운데서 뭐 해야 되지, 우리? 어, 가, 저기 갔다 오면 가운데, 다음 사람한테 뭐 해야 돼? 하이파이브 된다고? 패스, 그렇지, 패스. 자, 처음 이거 먼저 해볼 겁니다. 오케이. 자, 한이건. 저거는, 건우, 건우. 여기, 여기, 이건이 뒤에. 아, 태윤이. 자, 나머지 세 명 여기 주세요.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승, 저, 정호 볼 주고, 코치님. 음, 그거 안 쓸 거야. 거기도 태윤이랑 이건이 볼 줘. 코치님 줘. 어, 태윤이 볼 주세요. 오케이. 승민이도 볼 주세요. 이걸로, 이걸로. 어, 자. 이거 지금 경기 아니야. 어, 천천히 해보면 돼. 우리 저번에 배웠던 거 한번 복습해보는 시간이야. 준비. 장난치지 말고. 어. 가다가 가운데서, 어, 그렇지, 정구. 오이. 한번 탁 돌아. 그렇지. 야, 정구 잘 배웠어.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얘기 잘했어. 또 다음 출발. 규현아, 먼저, 먼저 막아야지, 볼을. 막고. 막, 그렇지, 막고 돌아야지. Good, 야, 베스트인데. 태인이 고. 오, 표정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오, 정승만. 정승만 놀랬어. 오. 어, 괜찮아. 자, 가, 또. 어, 이어서 두 바퀴 할 거야, 두 바퀴. 우리 꺾을 때 다 꺾어야 돼. 그렇지. 볼 뒤를 정확히 막으면서. 야, 저거 장난 아닌데. 패스 인사이드로. 그렇지. 오, 정규식. 정규칙. 정규산. 오, 표정이 좋아. 자, 뒤로 천천히, 천천히 돌아야 돼. 그렇지. 정승만. 바지가 싹 꺼져요. Good. Good. 정, 정우, 어, 스탑. 정우 스탑. 오케이. 이번에는 우리 아웃사이드. 오케이? 그렇지. 정우 좋아. 자, 준비. 자, 아웃사이드 기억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오케이. 태인이 뭐야, 이거. <laughs> 자, 준비. 아웃사이드입니다. 아웃사이드. 정말 더 와서 돌아야지. 어, 가운데까지 와서. 그렇지. 그렇지. 어, 건우 너무 좋은데? 정우도 너무 좋은데? 다음 출발. 그렇지. 태인이 좋아. 태인한테 오른발로 해보자, 오른발로. 어. 그렇지. 그렇지, 승만이. 아웃사이드. 어, 승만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오, 이번에 너무 좋았어. 어, 이거 똑같이 두 바퀴 할 거예요. 그렇지. 어, 건우 장난 아니다. 야, 정우도 너무 좋아. 체력 많이 늘었어. 정우도. 야, 다 이제 축구선수 같아. 오, 정수공. 그냥 한 번 더.
괜찮아, 생각해. 그렇지. 오, 승민이 좋았어. 자, 그렇지. 네? 어, 장갑 끼고 돼요. 이건희까지 하고 스탑하세요. <laughs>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자, 우리 이걸로 좀 경기 한번 해봅시다. 경기. 오케이, 그거 뛰고. 자, 여기 다 통입니다. 이게 드리블로 들어오면 돼요. 이렇게. 우리 드리블로 갔다 와서 이거 코치한테 이렇게 갖다 줘야지 다음 사람 출발할 수 있어. 어, 지금 안 되면 모르잖아. 집중. 줘봐. 어, 줘봐. 이거 들고 갔다 와서 공이랑 같이 줘야 돼. 이거를. 이렇게. 밟아줘. 어, 세트야. 이렇게 안 주면 출발을 못해. 오케이. 자, 이긴 팀은 물 마시게 해줄게. 진 팀은 코치님들의 뽀뽀. 정규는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준비. 준비. 간다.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거 하면 됩니다. 준비. 띵. 집중. 빠르게, 빠르게. 과연, 과연, 과연. 어, 빠르게. 어, 공 도망간다. 다음 사람 줘야 되는데. 아니야, 이거나 네가 하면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내가 공 뒤를 막아 확 꺾어야 돼. 그거, 그렇지. 괜찮아. 잘했어. 그렇지. 뛰어, 그렇지. 더, 더. 어? 한이가 왜 안 가져가? 오케이, 여기 갈색팀 승. 이거나 코치만 안 듣고 장난치니까 모르지. 맞아, 아니야. 어, 똑바로. 어, 장난치는 거 다시 쳐야지. 야, 근데 우리 첫 판은 연습 게임. 오케이? 어, 코치 말하는데 장난치지 말고. 잘 들어야 할 수 있어. 순서 한번 바꾸세요. 어. 자유롭게 바꿔. 자, 첫 연습 게임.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룰 추가. 자, 잘 들어. 잘 들어. 여기 라인에서 컷을 해야 되는데, 그치, 승민아? 여기서 해야 되는데, 뒤에서 하는 친구들은 탈락. 그 팀 그냥 실격. 정확히 가운데서 해야 됩니다. 오케이? 그건 안 찍어도 돼. 아, 그건 괜찮아. 오케이? 준비. 이 소리가 들리면 출발하는 거야. 준비. 뻥. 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컷 상관없어, 종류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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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건우 빠르다. 야, 저건 왜 이렇게 빨라? 빠르게. 컷, 그렇지. 어, 아직 몰라. 태희 빠르게. 파랑팀 승. 둘이 같이 차서 차면 안 돼. 같이 들어가야지, 드리블로. 근데 같이 하는데 여기가 먼저 도착했어. 일 대 영. 자, 순서 한번 바꾸세요. 연습 게임. 첫 판은 일 대 영. 자, 순서 한번 바꾸세요, 순서. 오케이. 준비. 정규빈 아닌데, 정규현인데. 삑! 하하, 좋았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전달 빠르게. 어, 전달, 전달. 그렇지. 자, 빠르게, 빨리, 빨리, 빨리. 달려! 아직 모른다. 그 손을 왜 잡아, 정규현. <laughs> 오이, 좋아.
와, 일 대 일. 자, 근데 여기서 내가 힌트를 하나 줄게. 우리 여기 컷할 때 느린 친구들 있지? 그치? 어디를 막아야지 제일 빨리 수 있을까? 인사이드 말고 공이 굴러가는데 어디를 막아야 돼? 볼 줘봐, 선생님. 봐, 볼이 이렇게 굴러가, 그지? 옆에를 막아야 돼, 뒤를 막아야 돼. 그래, 정확히 딱 뒤를 이렇게 막아놔야 돼. 근데 몇 명 보면 이게 옆으로 나가니까 잘 빼는 거야. 그치? 그냥 크게 돌지, 여기를. 맞습니까? 오케이, 정확히 뒤를 막아야 돼요. 오케이, 이해된 사람 손. 오케이, 다시 해봅시다. 빨리 결승전 일 대 일이야. 자, 여기 진팀 뽀뽀야. <laughs> 정규현만 해야겠다, 그러면. 너만 해야겠다. 정규현. 준비. 그렇지, 정규 잘했어. 그렇지. 빠르게, 빠르게. 오, 좋아, 좋아. 왜 날라가. 그렇지. 정우 정확히 뒤를 막으세요. 딱. 그렇지, 잘했어, 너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손을 왜 빼냐. 좋아. 어, 뭐라고? 공색 등고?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여기 팀 승. 자, 여기 팀 세 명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 얼른 차려. 빨리 일로. 나머지 세 명은 공 놓고 물 마시고 오세요. 여기 세 명. 어, 어, 주고. 자, 진팀 세 명 따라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차렷 한 줄로 입장. 한 줄로 입장. 빨리 입장. 어, 조, 조, 조. 자, 드리블 대결 져가지고 대표님의 사랑을 받으러 왔습니다. 빨리 대표님 가서 뽀뽀 해달라 그래, 빨리. 아니, 내가 한다. 누가 도망가 자꾸. 도망가 들어가, 그러면. 인사해야지, 인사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자, 오케이. 이제, 그걸 왜 정리해? 아직 남았어. 어, 어, 얘들아. 오늘 규현이가 왔으니까 경기 좀 오래 하자. 경기 많이 할까, 오늘? 그러면은, 공 만지지 말고 딱 일어나봐, 다. 아니, 다 여기 앞으로 모이세요. 모여서 앉아. 자, 다 뒤로 벌러덩 누워봐. 뒤로 벌러덩 누워. 세이도. 자, 이십 초 안에 공과 모든 것을 경기를 하면 경기를 할게. 근데 못한다. 그러면 오늘 끝날 때까지 드리블. 준비. 다리 펴지 말고. 자, 만세. 뒤로 만세, 뒤로. 땅에 대세요. 좀 자. 어, 언제 들을지 몰라. 아예. 게임이 다른데? 아니, 잠깐만. 준비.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성공. 경기를 하겠습니다. 오. 어? 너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았어. 자, 오늘 팀. 기다려봐. 잠깐만. 오늘 팀. 이건 입으세요. 이건 입으세요. 어, 팀 입어. 이렇게 세 팀. 아, 세 팀. 어, 어, 어. 이렇게 세 팀, 나머지 세 팀. 오케이. 자, 순서 정하고, 순서 정하고. 공 주세요. 아, 가위바위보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이 번 그래, 이 번. 자, 태인아 일로 와봐. 코치 입혀줄게. 이게 뭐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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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 화이팅 소리 엄청 큰데? 기다려봐. 야, 근육맨인데 태인이, 야, 태인이 마동석인데, 야, 헐크인데? 그렇지, 됐지? 응, 잠깐만, 일로 와. 야, 코치 봐봐. 어. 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야, 조심해. 태인이 조심해라. 지금 근육맨이다, 근육맨. 근육 빵빵이다 지금. 태인이 차려 일어나서 화이팅이야 저기. 저기 엄청 컸어 저기. 오케이, 시작. 자, 이렇게 패스해도 돼, 드리블 해도 돼. 오, 오, 와, 일 대 영. 와, 저거는 대박인데. 뭐야, 나갔어? 어. 자, 시작. 야, 저건 대박인데? 규현아 가서 해봐. 넓은 데로. 그렇지, 넓은 데로. 어, 승만이 좋아. 보여줘. 아, 땅 찼다. 괜찮아? 오이. 자신있게 드리블, 그렇지. 패스도 되고. 승민 일어나세요. 그렇지. 아니지. 아니, 넓은 데로, 그렇지. 넓은 데로 쳐야지. 승민 나이스 커트. 승민이가 누웠습니다. 태인이 드리블 해. 접어. 아. 승민이랑 저거 우리 골키퍼 공격 어떻게 그랬지, 코치님이? 넓게 양쪽으로 퍼져야지. 넓게 양쪽으로. 그렇지. 그럼 맞아. 뭐야? 와우. 자, 규현아 가서 뺏어버려. 뺏어버려. 와. 어느 선수만 해놨는데. 승민도. 그렇지. 어이. 정말 패스 달라 그래. 그렇지. 해봐. 굿터치. 마무리. 슛. 어, 막았어. 규현이 가지고 와. 규현이 달라 그래. 그렇지. 고개 들고. 어디가? 규현이가 집을 갑니다. 안으로 쳐. 그렇지. 저 고개 들고 수비수 어딘지 보고 옆으로 피해야지. 그렇지. 잘했어. 우리 넘어지면 다쳐요. 그만 넘어지자. 오케이, 막았습니다. 야, 높은데. 그렇지, 굿터치야. 해봐. 굿패스. 야, 한이건 너는 왜 규현이 패스 안 줘? 자, 골 일 대 영, 일 대 일. 이건 좋아. 네. 어, 잠깐만. 여기도 골키퍼 바꿔주자. 키퍼 바꿔주세요, 여기도. 어. 오케이, 규현이, 아니야, 여기 있어. 자, 태인 앞으로 나가야지. 자, 이거는, 이거는부터 시작. 자, 해. 자, 시작. 태인 드리블 해봐, 드리블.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가. 뺏어버려. 뺏어버려. 어, 파울. 어, 태인아 괜찮아 하고 물어봐줘. 괜찮아, 해, 괜찮아. 어, 오늘 괜찮, 괜찮니, 태인이가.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자세요. 준비, 드리블. 와. 그렇지, 드리블. 빠르게. 뺏어. 태인 뺏어봐. 이거 같이 뺏어, 같이. 좋아, 정승민. 오, 나이스 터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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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야, 카메라 저기 맞지? 야, 여기 보는 사람 놀라겠다, 중간에. <laughs> 오, 이러겠다. 괜찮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정승민. 어디가? 다시 왜 다시 와? 어디가? 어디가? 태인아 해, 태인아 자신 있게 해도 돼. 조승민. 오, 좋아, 끝까지. 태인 드리블. 그렇지. 컨트롤. 머리가 삼각형입니다. 그 패스. 나이스, 그렇지. 근데 줘. 뭐야? 건우가 대자로 잡니다. 태인이 슛! 아이고, 아깝다. 자, 일 분 있다가 전반 종료. 승민이가 마법처럼 해줍니다. 오, 막.
더블 슛. 오! 오! 태인이 가봐! 태인이 가봐! 윤영민! 윤영민 달리세요! 아, 잠깐만. 왜 자꾸 나 맞추려고 그래? 오, 나이스 패스. 오! 오, 감각 좋아. 오! 와! 안 돼, 무서워. 아, 잘 가요. 건우가 또 잡니다. 해봐. 그렇지, 나이스 패스. 오케이, 전반전 종료. 자, 어, 물 한번 마시고 오세요. 규현아, 일로 와봐. 아까 공 맞은 거 맞았지? 우리 규현이가 하면 되고, 괜찮아 하고 한번 이렇게 닦아줘야 돼. 괜찮아. 여기다 괜찮아 하고 봐. 아, 나 무서워, 이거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어, 네가 해. 아이, 그치, 일로 와봐. 은결! 은결! 아, 일로 와. 일로 와. 아, 잠깐만. 야, 이거 카메라 안아줘. 규현아, 카메라 안아줘. 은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규현이. 아빠, 아빠 안아줘. 어. 어. 안녕, 제 이름 서정우예요. 하고 탁 쳐줘. 아이, 왜 그러는 거야? 어, 공 만진 사람에게 마이너스 이백 점 팀. 이 지금부터 시작. 어, 마이너스 이백 점 공성민네. 마이너스 백구십구 대 일. 아, 아직이야. 공, 공 만지지 말라고. 공 만지지 말고. 공. 야, 이거 만, 야, 빨리. 작전 타임. 승기가 작전 타임, 작전. 작전 빨리. 가봐, 가봐. 몰래, 몰래 해야 돼, 몰래. 빨리 작전 앞에 나 몰래 짜야 돼, 몰래. 아니, 참아 안 되지, 친구라고. 미안하다. 미안해, 해줘야 돼. 자, 오케이, 준비. 전반전 십 분. 준비. 공 위에 올릴 거야. 간다. 시작! 자, 진 팀은 벌칙 있습니다. 벌칙 안 하겠어. 그렇지. 해봐, 해봐. 날라갔습니다. 정말 드리블 드리블 차지 말고 드리블. 와, 자, 여기. 오, 와, 이 대 일. 이 대 일. 너네가 이야, 얘네 한 골 넣었잖아, 아까. 태인아, 괜찮아. 이번에 골이 반씩 하면 들어가. 태인 나와서 공격해. 어. 준비 시작. 시작. 오, 오, 오. 필승 코리아. 뭐야, 누가 방금 쳤어? 정말 드리블, 드리블. 그렇지. 피해야 돼. 승민 드리블. Good. 예. 나이스 패스인데. 규현아, 앞으로 벌려서. 벌려. 태인도 앞에 나가서 봐, 앞에 나가서. 어. 해봐, 자신있게. 슛! 오! 태인아, 슛! 슛! 와우! 아깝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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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괴물이다. 어? 해봐. 태인아, 태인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태인 나머지 같은 팀 따라가지 말고 우리 친구들 없는 넓은 데 있지. 넓은 데 빨리 도망가서 패스 달라고 해야 돼. 어, 같은 따라가면 안 돼. 어, 해보세요. 출발! 봐봐. 승민 괜찮아? 승민 괜찮아? 오케이, 핸들! 너무 깊게 가서 봤잖아. 야, 그럼 여기서도 잡지 그래. 페널티킥! 공 주고, 공 주고. 자, 정우랑 승민이 가위바위보, 건우까지 가위바위보 하세요. 어.
둘이 가위바위보. 어, 시끄러. 오케이, 승민이. 네. 어, 다쳐, 다쳐. 건우 하지 마, 태클 다쳐. 알겠지? 어, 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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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묶고, 묶고, 묶고. 자, 승민아, 좀 더 뒤에서 달려와서 세지. 어. 아, 공을 버렸습니다. 오, 성우, 드리블 슛! 와, 건우 대박인데? 야, 대박인데? 친구랑 하이파이브 다시, 다시 하이파이브 해야지. 그렇지. 야, 시작. 그렇지. 파울! 파울! 건우 옐로 카드! 치즈를 꺼냅니다. 기다려, 누르면 차야 돼, 기현이. 준비. 아, 공을 버렸습니다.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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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드리블 툭. 태연아, 뺏어, 뺏어, 달려가, 뺏어. 와우, 몸통 박치기. 정승민의 몸통 박치기. 태인이의 다리 걸기. 태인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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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요. 태연아, 뺏어, 뺏어, 뺏어. 건우가 이상한 소리 냅니다. 오, 막았습니다. 자, 자. 오, 패턴 뭐야? 야, 패스, 패스. 야, 태인이 줘봐, 태인이 앞으로 뛰어. 태인 앞으로 뛰어, 앞으로. 오, 어잉? 오, 오, 승민 좋아. 야, 승민이, 야, 장난 아닌데? 태인아, 코치님이 가지 말라, 가지 말라 했는데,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렇게 태인 해봐, 태인 해봐. 승민 괜찮아? 태인, 그치? 태인이 엉덩이를 왜 차? 아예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좋아. 야, 아웃사이드 또 썼어, 방금. 모든 구역은 내 거다. 정승민. 나이스 패스. 뭐야? 빨리. 공을 줬습니다. 야, 공을 잡았습니다. 오 분. 방향갱. <laughs> 태인아, 해봐, 해봐. 오, 승민 좋아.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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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아, 승민 나이스 수비. 오케이, 얼른 얼른. 어, 여기 골키퍼 바꿔주자, 여기. 오케이. 이거. 그렇지. 뭐야? 노린 거지? 노린 거지? 가자, 태인 가자. 저 드리블, 드리블. 어, 가자, 태인 해봐, 태인 해봐, 해봐. 그렇지. 슛, 슛. 에. 태인아, 끝까지. 엄살대기. 슛. 아우, 잘 때렸는데. 어, 기다려, 좀만 바꿀게. 일단 들고 있다. 태인아 해. 패스 얼른 줘. 잠깐 남아. 그냥 보여줘. 친구들 없네, 도망가. 공 가지고. 좋아. 먹었어. 가자, 가자. 어? 해결이? 건우가 이상했습니다. 자, 오케이. 여기서 골 바꿔주자. 골 안 한 사람. 오케이. 그럼 태인이가 마지막에 하는 거야. 시작. 오. 그렇지. 해봐. 태인 해봐. 어, 야, 이거 태인이가 빼지 마. 빼지 마. 왜 같은 거 왜 빼는 거야, 자꾸. 오, 승민 날카로워. 골, 골. 슛. 와, 정우 두 골. 정우, 정우. 오, 잘했어요. 시작. 어, 태인이 한번 골 해보자, 이제. 오, 좋아. 괜찮아? 아, 스탑, 스탑. 이거는 그냥 물어봐요. 가서 한번 안아주세요. 아, 선생님 안아줘야 되는데. 아, 그래, 그래. 자, 여기, 아니야. 시작.
시작. 매너볼 주는 거야. 또 어디야, 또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뭐야, 농구야, 뭐야. 축구랑 농구를 같이 하는? 오이, 오이. 와, 아이고. 아니고. 시작. 오. 그렇지, 해봐. 그렇지. 그렇지. 접어. 규현이 해봐. 규현이 해봐. 그냥 꽂으면 뒤로 다 제끼는 거야. 오이. 그냥 뺏어. 그렇지. 오이. 오이, 좋아. 가랭이. <laughs> 가랭이. 마무리. 아우. 자, 일 분. 어, 뭐야, 너, 어, 반칙인데. 어, 하면 안 돼. 타이밍 걸리는 표정. 이. 그렇지, 그렇지. 규현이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보자. 쭉. 와! 하니고. 오 대 오, 오케이. 자, 골든골 이긴 팀이 자유키퍼 이기는 거야, 이제. 이제 자유키퍼. 마지막 한 골은. 자유키퍼. 어, 마지막 자유키퍼. 시작. 어. 어. 어, 그렇지. 어, 맞아, 맞아. 오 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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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그렇지, 마무리. 아으, 아으, 아으. 뭐야? 때려! 아으! 오! 아, 때려, 때려! 마지막, 어! 오, 묘기! 야! 좋아! 잘 막는다. 십 초! 십! 아, 구! 아, 팔! 아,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오! 오케이, 뒤에까지, 뒤에까지! 마지막! 공을 보냈습니다. 와! 십 초! 육 대 오! 오케이, 가운데로 모이세요. 어, 다 이겼어. 다 이겼어. 수고하세요. 어, 자, 우리 이제 마지막 마무리. 인사, 차렷! 어, 어, 하면 안 돼. 얼른 뭐야. 아니야, 얼른 왜 그래? 솔직히 축구 중요하다고 생각해. 어, 뭐가 중요하냐면, 우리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자, 오케이. 우리 재밌겠습니까? 오케이, 대답이 재밌지 않은 것 같은데. 재밌겠습니까? 아우, 어, 자, 차렷! 우리 인사 누가 할까? 마지막 마무리. 오케이, 건너갑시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마지막 뭐야? 괴물이다. 괴물이다, 괴물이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 태나 여기 인사 한번 해줘. 안녕, 이렇게. 어, 안녕, 안녕 한다음에 이렇게 덮어줘, 이렇게. 안녕, 얘기해야지, 이렇게. 안녕, 얘기해. 덮어줘. 그렇지.
즐기면서 성장하는 헤르메스 유소년 축구센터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다섯 시 팔 세 정규반 수업을 스케치 해보겠습니다. 영상이 조금 어설퍼도 양해 부탁드리며 조금씩 발전하는 영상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